이집트 문명이 출현했을 때 벽화에 그려져 있는 그런 그림이 아닐까.
아니야, 일단 내가
그렇죠. 많이 추상적이네요.
근데
좀 디테일하게 해보세요.
일단 성문 엄청 크고 좋아요. 근데 약간 여기가 풍수지리설로 터가 안 좋아서 귀신도 있고 이제 용의 습격을 받고 있고 터가 잘 안 좋다고 느낀 게 민서가 있어요, 저기. 터가 정말 안 좋은 곳이에요.
지울게, 미안해, 잠깐만. 지울게.
내가 보기엔 민서를 없애기 위해서 귀신도 협연이 두고.
다시 1대4 중 1대4 결투 중입니다.
보통 나무가 줄기가 갈색 아니야?
그러니까 터가 이상한 거죠. 터가 이상한
이게 판타지예요.
판타지니까.
이거는 이거 지금 고정관념이에요.
킹덤 같아요. 그 킹덤의 그 불 이런 거 있고 여기 문에서.
아, 나름 있을 거 다 있는
아, 잠깐만, 이게 그 새참살 이런.
이게 뭐지? 이거 뭐예요?
이거는 그
이거 겨울왕국.
이건 뭐야?
아니야, 이거 차원의 문, 차원의 문.
저는 이거 사실 저희 회사로 가는 문이에요.
아, 진짜?
여기로 지나가면
여기 그거 그 보안 카드
절대 안 들어가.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귀엽지 않나요?
아니 근데 뭔가 과자마을 같아.
근데 사실
맞아요. 뭔가
사실 저는 처음에 엄청 예쁘고 아기자기하고 귀엽게 꾸밀려 했는데 민서가 그린 순간부터 포기했어요.
너무 귀엽고 뽀짝해요.
야, 제가 쇼챔 출근길이잖아 지금.
되게 재미있게
저희 다른 편이에요. 한번 다른 팀 볼까요? 이건 쉬워, 쉽기. 약간 young blood가 떠오르네.
영엘리치.
약간 영엘리치.
혹시 저거는 와플 기계인가요?
어디요?
맞아요. 아, 감히 지금 우리 팀을 모욕하는 언급 저거 지금 팀을 모욕하는 지금. 왜냐면 DRP도 다 표현했거든요.
아, RP야?
준호가 아주 성수를 잘 표현했네.
와.
저 햇빛 햇빛.
저거 맞으면 이제 아픈 거 다 나.
아, 성수야?
와?
분수네.
열정. 와.
아니에요.
의지를 보여준 거죠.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아닌데?
맞아.
틀렸어요.
아, 한강뷰, 한강뷰.
그렇죠.
한강뷰. 아, 동현이 큰 그림 그렸네요.
와, 동이 디테일 짱인데.
이제 퇴근길에 이제 옥상에서 혼자 이제
혼자.
혹시
노을을 바라보는 현대 사회 영웅.
되게 더워 보인다. 태양이랑
건물이 다 이 사람.
그렇죠. 건물이 다 여기 있는
너무 더우실 것 같은데 에어컨 틀어줘야겠어.
그래서
물 성수.
근데 나는 이 중에 이게 제일 멋있다.
와플
나는 솔직히 성이 엑스가 잘 그린 것 같아.
엑스 근데
아니 솔직히 이거 없으면
이거 없으면 비슷해.
우리랑 비슷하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서 중요한 거. 빨간색, 검정색, 노란색은 과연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 영일리치의 포인트 컬러였죠.
너 장난 아니야.
그 봐봐, 우리도 검은색, 빨간색, 노란색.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이 좀비와 귀신만 빼면 저희가 저 어울리네.
아니, 토끼가 아니라 좀비였어.
아, 이건 약간 고난과 역경을 포함한.
아, 오.
그 속에서 이 불을 지펴서 꽃을 피우겠다.
불을 지펴줘.
그 속에 이제 이 환상동화 같은 이 독특한 나무와 이 페가수스 같은 친구가 있다.
판타지니까 정말 많은 의미.
그리고 민서는 왜 있는지 모르겠다. 네,
민서 아까.
오늘의 진짜 키포인트는 렉스의 재발견.
아, 렉스 재발견.
렉스 잘했어. 오늘의 MVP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드리핀의 셀프캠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뭐가 더 귀엽나요?
저요.
댓글로 적어주세요.
김민서가 제일 귀엽죠.
네. 다음에 봐요.